아, 메타톤이다. 오셨군요. 이 추악한 작은 파조물 같으니 아주 유명해지셨네요. 그 정도 명이 아니 정말 감명받았어요. 싸우지 않기로 한 거죠? 이런 이런 똑똑하지 않나요? 네? 아니 저거 왜 밑에 있어? <laughs> 아니 텍스트 왜 저래 저거? 네, 네 저거 왜 저렇게 됐어? 난 너랑 싸울 거야. 아하, 건방지기도 하지. 제게 손대고 싶어 못 견디는 거죠? 네? 아, 그거 유감이네요. 이 세상에서는 시체보다 스타가 필요하답니다. 그럼 바이바이. 여기 컵라면 있습니다. 츤데레 플레이? 난 츤데레가 싫어. 이거 다 꺼져 있어요. 미남 얀데레 좋아해? 나가. 나가. 저 얀데레 엄청 싫어합니다. 라고? 따란 따라다란 따란 따라다라다라단 따란 딴 딴 딴 따라다라다라다라. 빨리 가 임마. 아 귀찮아 진짜. 저리 가 임마. 방해된다고. 초콜릿 맛있죠? 네. 초콜릿 좋죠? 맛있죠? 아 진짜. 너 가. 그냥 뿌리채 뽑아야지 그냥. 아이, 뿌리채 뽑아가지고 아주 그냥, 어? 뭐랄까 화전을 부쳐 먹어야지 아주 그냥. 진달래처럼 아주 그냥 화전을 부쳐 먹어야지. 맛있겠구만 아주. 에? 차를 타서 먹어도 맛있겠고, 차를 타서 먹어도 맛있겠다. 어머, 아하, 이거 뭐지 이 느낌은? 내가 왜 떨고 있지? 화전을 부쳐 먹어야겠다 이 녀석으로. 뭐라 했나니? 물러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주 그냥 맛있게 그냥 아주 뭐랄까, 아, 맛있게 그냥 아주 차를 타면서 먹으면 맛있겠다. 차를 타서 먹으면. 아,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진짜. 아, 이제 마지막 고비다. 언다인 잡은 지 얼마나 됐다고. 진짜 언다인 잡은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이거야. 또 언다인 잡은 지 얼마나 됐다고. 우드아이입니다. 네, 맞아요. 우드아이입니다. 안녕. 꽤 바빴었지? 그래, 물어볼 게 하나 있어. 가장 나쁜 사람이 노력만 한다면 모두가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적어도 나는 아니야, 임마. 그럼 여기다 괜찮은 질문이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죄송해요, 아주머니. 이게 바로 제가 약속을 안 하는 이유예요.
정말 아름다운 날이야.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너 같은 꼬마들은 지옥에서 불타버려야 해. 아, 진짜 시작부터 레전드다 진짜. 아, 왜 다들 처음부터 강한 공격 쓰지 않는지 모르겠다니까? 와, 센즈! 와, 아시는구나. 와, 센즈! 와, 센즈! 뭐? 내가 가만히 있어도 맞아줄 거라 생각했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미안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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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아, 그래. 아, 진짜. 반칙이야. 치사하게, 진짜. 진짜 치사하게, 진짜. 너 진짜 추하다? 진짜 추하다, 진짜. 진짜 개어이없다, 진짜. 스테이크. 아, 차, 뱀발로 버티기에도 안 될 것 같고. 아, 진짜 개어이없다. 따따따란따 따다라따따다라다라단 따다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개어이없다, 진짜 난이도. 이번엔 안 맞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치사하게 진짜. 이러기야? 오늘 안에 이거 깰 수 있을까? 와, 센즈 아시는구나. 진짜 겁나 어렵다, 진짜. 진짜 겁나 어렵습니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구나. 진짜 개어렵다. 겁나 어렵습니다 라는 말이. 그렇지. 그렇지. 이번엔 안 맞았다, 이번엔. 그래, 내가 했다, 임마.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두둥하고 있면서 빠밤 하고 잡아줄게요. 아주 그냥 사골곰탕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사골곰탕으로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주겠다. 그냥 밥에다 말아 먹어야지. 소금이랑 후추도 넣고. 아, 맛있겠다. 생각하니까 엄청 맛있겠다. 아, 잠깐만, 이게 아니지?
아, 이거, 아이, 진짜. 아! 아, 진짜 실수로. 아, 너무 생각 없이 했어, 이거. 아, 컵라면 진짜 아까운데, 이거. 아, 아니, 기억 안 나. 나도 싫어. 너 짜증나. 너 도대체 언제 지치니? 오케이, 라면 먹고. 아, 이건 쉬워. 아, 안 해. 안 할 거야. 아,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진짜 머리 아파, 진짜. 오늘은 안 할 거야. 일단 오늘은. 일단 방종할게, 오늘은 일단. 아, 짜증나 죽겠어. 짜증나서 못 해먹겠어, 진짜, 이거. 진짜 못 해먹겠어, 진짜. 아, 힘들어. 오늘 방송 별로 재밌진 않았고요. 내일 모레 다시 보는 걸로 합시다. 나가. 한 명 빼고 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 좀 쉴 거야. 나 좀 잘 거야, 좀. 나 잘 거야. 나 잘 거야, 이제. 내일 학교 가야 돼.
꺼져!
다 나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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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